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 주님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예배로 하는 것은 참 큰 은혜와 축복인 것 같습니다. 이 은혜의 시간, 예수님의 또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밤이나 낮이나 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어제나 오늘이나 그리고 밤이나 낮이나 괴롭고 슬플 때나 그 모든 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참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괴롭고 힘든 일들, 또 가정에 있어서 문제, 직장의 문제, 건강의 문제, 재정적인 문제들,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계속해서 꼬리를 이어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에도 좌절하고 낭망해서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라는 우리의 고백을 담아 우리 함께 밤이나 낮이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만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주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을 사는 동안 그 어떤 순간 힘들고 어려운 순간일지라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항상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렵고 힘든 과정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 찾아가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위로해 주셔서 그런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오직 문제보다 크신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그 문제를 거뜬히 이겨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선포하시는 우리 김형중 전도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듣는 우리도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깨달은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또 우리 일생을 기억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힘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1장 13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1장 13절에서 21절 말씀 함께 들은 후에 복의 길, 멸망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김형중 전도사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신명기 11장 13절에서 21절 말씀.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보며 묵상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말씀해 주시고 살아갈 말씀들을 또 생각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복받는 길과 멸망하는 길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13절에서 15절 말씀은 복의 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모세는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복을 받으리라는 것입니다. 무슨 복을 받습니까? 14절, 15절에서 이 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려주심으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하나님, 광야를 40년이나 돌아서 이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는데 겨우 약속해 주신다는 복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란 말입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그 백성들이 기대한 것은 온 열방 주변 나라들, 자기들 괴롭혔던 나라들을 다 정복하고 다스리고 금과 은으로 치장하고 노예들을 줄줄이 다스리면서 사는 그런 인생들을 꿈꾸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흔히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가 전도도 하지요. 하지만 무엇이 참된 복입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고 나를 가장 잘 아시는 주님이 지금 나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을 있기 때문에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하고 맛있게 식사하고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단잠을 잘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큰 복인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 복의 개념을 완전히 왜곡시켜 버렸습니다. 특히 예수님을 믿으면 마치 큰 돈을 벌어야 되고 병에도 절대 걸리지 않고 병에 걸리더라도 무조건 치유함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오히려 따져 묻는 것입니다. 시편 73편 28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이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참된 복의 길을 사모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내게 허락하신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또 지금의 건강과 내게 허락된 삶의 모든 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주권과 통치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복의 약속 아래 머무는 특권을 받은 백성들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한 가지 13절 말씀은 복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절대 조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하나님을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굉장히 친절한 직원을 만나보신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식당이나 회사나 심지어 교회에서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안내해주고 섬기는 직원을 만나보신 적이 있으시죠? 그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그 친절함에서 굉장한 기쁨과 뭔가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다시 보게 되고 그 사람이 일하는 이곳이 어느 곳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것은 솔로몬 왕을 방문했던 스바 여왕에게서도 발견되는 모습입니다. 역대하 9장 4, 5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 대한 소문이 진짜인 것에 감탄하면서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감탄한 요인 중에 하나가 4절 말씀에 나타나는 대로 신하들의 모습들, 바로 신하들의 섬김을 통해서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 대한 소문이 진짜라는 것에 대해서 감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정말 살아 숨쉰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도저히 기뻐할 수 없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 때문에 기쁨으로 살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속지 마십시오. 저 원수 마귀는 지금도 하와에게 그랬던 것처럼 또 예수님에게 유혹했던 것처럼 세상의 돈과 권력과 명예와 이성과 합리성을 들어가며 우리를 유혹하고 낙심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왕의 왕이 되시고 지금도 이 땅을 다스리시는 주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잡고 흔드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낙심시키고 절망하게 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그 마음 그대로 더욱 간절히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우리 주님께 나아갑시다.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지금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들을 분명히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내 생각과 다른 가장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 주실 것입니다. 약속하신 복의 길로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본문 16절에서 17절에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고 있는 경고가 나옵니다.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모세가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삼가야 할까요? 마음을 미혹하는 것에서 삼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삼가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 아이가 싱크대 위에 손을 뻗고 있습니다. 거기에 칼이 있습니다. 그것을 본 부모는 아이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조심해! 그만해! 만지지 마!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려고 할 때 우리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신 차려! 멈춰! 하지 마! 이렇게 선포하라는 의미입니다. 모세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스스로 삼가지 않으면 마음의 미혹을 받고 그것으로 인해 우상을 숭배하고 결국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속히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중 누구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멸망하고 저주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 모세가 제시하는 멸망의 길로 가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마음의 미혹을 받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18절에서 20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8절에서 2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표를 붙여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마음의 미혹을 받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 오직 말씀입니다. 앉으나 서나 말씀 생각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말씀들을 마음과 뜻에 두는 것 말고도 손목에 매어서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여서 표를 삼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녀들에게도 한순간도 빼지 말고 말씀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집 문설주와 바깥 대문에도 말씀을 기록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나 자신을 완전히 말씀에 붙들리도록 삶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을 우리 각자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회사나 학교나 공부하는 책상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또 생명의 삶 큐티를 올려놓아 보십시오. 아니면 나무 십자가를 목에 매거나 또 차에 걸어두거나 해보십시오. 20절 말씀처럼 20절 말씀의 대문에도 말씀을 기록하라는 것은 다른 모든 사람들이 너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다 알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제 첫 직장을 다녔을 때 일입니다. 첫 회식 자리였는데 제 기억에 50명도 넘는 직원이 전체 식당을 빌려서 하는 회식이었습니다. 제가 막내였기 때문에 팀장님이 저에게 첫 술을 따라 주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말했습니다. 제가 크리스찬이어서 술을 안 마십니다. 정말 순식간에 그 시끌벅적하던 식당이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분위기를 깨는 것 같아서 미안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당시에 제 신앙을 제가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제 신앙을 밝히는 것 외에는 없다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의도치 않게 저는 회사에서 예수쟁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별명이 저를 정말 많은 유혹에서 구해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도 자기 신앙에 대해서 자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의지와 옛사람의 속성이 그렇습니다. 방법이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여러분의 사방을 두르십시오. 손목과 미간에 말씀을 기호로 삼고 표로 붙여두고 무엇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노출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를 지으려는 순간, 또 이미 죄를 지어버린 순간, 실수하는 순간에 바로 외치십시오. 안 돼! 정신 차려! 멈춰! 그리고 바로 주님께 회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복의 길과 멸망의 길, 이 두 길이 놓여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 두 길 모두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의 길을 걸을지 멸망의 길을 걸을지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또 세상을 섬기는 인생을 살 것인지, 아니면 마음의 미혹을 받아서 우상을 따르고 이 우상을 또 섬기는 인생을 살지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유일한 하나님이신 주님 한 분만 사랑하며 의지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마음을 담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통치자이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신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떠한 근심과 걱정으로 아버지 고민하고 걱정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 안에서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잘 먹고 잘 살고 또 감사함으로 단잠을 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복이 그것인 줄 믿습니다. 참된 복이 주님 안에 거하며 하루하루 기쁨과 감사로 사는 것인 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과 뜻에 두길 원합니다. 또 내가 속한 모든 것에 주님의 말씀을 붙이고 아버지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고 연약한 나의 이 옛사람 안에 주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주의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 마음과 일상과 아버지 모든 그 공간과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